녹화하자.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아니요, 제가 녹화를 하는 이유는 이게 이제 네, 햄릿의 도둑이거든요? 노래소리 들려요? 어, 제가 돈을 안 가지고 있으면은 네, 저한테 선공을 안 해요. 어, 선공을 안 해요. <laughs> 얘 소리 개, 얘, 얘 걸어갈 때, 어, 슬금슬금 갈 때 이거 노래소리 들리세요? 빨리빨리 빨리 가봐. 희미하게 들리시죠? <laughs> 되게 귀여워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귀여워. 결론, 어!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자, 암튼 우리 귀여운 도둑 시키. 어, 이럴 때는 귀엽고 어쩔 때는 정말 나쁜 시키, 나쁜 놈의 시키. 오케이. 지금은 귀여운 시키. 자, 이제 녹화를 중단합니다. <laughs> 진짜.